제8회 전국동시지방선거에 주민들의 이야기를 듣고자 구로마을TV에서는 오류역에 나와 있습니다.
가장 지역 의제로 복지정책 강화를 얘기하셨잖아요. 약간 이유가 있으세요? 복지정책 강화가 제일 중요하다.
아무래도 이 구로구가 복지에 취약해. 그리고 이 지역이 모든 물가가 싸기 때문에 복지가 정말 필요한 장애인이나 수급자들이 많이 몰리는데, 정말로 복지가 필요한 장애인이나 이런 사람한테 모든 게 우선적으로 좀 배려가 돼야 돼.
음,
여기 동네가 너무 낙후돼서 옛날에 개발 재개발 해야 되는데 할 사람이 안 나타나는 거야. 봐요. 여기가 좋은 데가 어딨어. 오력 있지, 천왕역 있지, 또 산 밑에지.
아, 아,
지금 젊은 애들 얼마나 좋아요. 집도 좀 줘야 되고, 이렇게 뭐 다 가고 하는 거 다세대 좀 충분히 줄 수 있는 능력이 이치가 되잖아요. 그래서 안 주고 있잖아요, 지금.
네네. 음, 음.
깝깝하죠, 지금. 내가 봤을 때.
근데 왜 선거할 때만 꼭 이런 것만 이렇게 하는 거야?
저희도 선거 기간이라서 더 후보들한테 이런 주민들이 이런 거 바란다.
평소
아, 저희는 정치인은 아니에요.
아, 저희가 정치인들은 아니고.
저희는 주민들이고요. 같은 주민의 입장에서 의견을 모아보는 거예요.
<laughs> 어.
이런 것도 하지 말아보라고. 선거 때는 시발 뭐 나부터서라도 내가 그러면 당선되려고 그냥 하지 마. 당선되고 나면 시발 뭐가 있어?
음,
국민들을 찾아봐. 한 번이라도 인사하고 인사라도 하고 댕겨.
음.
2번, 2번, 2번.
2번이요.
2번, 2번.
여기를 제가 스티커를 드릴게요.
형님, 이거 찍지도 말아버려.
사장님 의견이시니까. 네.
이거 하나 해줘도.
찍지도 말아버려. 언제는 뭐 이런 거 아니었어?
이건 투표한 거 아니니까.
저희가 많이 싫으시구나.
해줘도 그냥.
여기요. 여기요. 네.
이것도 필요한 거야. 구청, 행정, 집행을 감시하는 구의원, 시의원, 이거 필요한 거. 그거는 필요한 거야.
네. 어떤 부분에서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이것도 시나 구에, 이제 구의원도 시의원도 로봇가 많으니까 제대로 일을 하고 가까이 감시해야 돼.
선생님, 저기서는 어떤 거 찍으셨었죠?
2번.
2번 지역경제 활성화. 저건 또 고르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지역 경제?
활성화.
지역 경제 활성화 필요한 거죠. 소상공인 자영업자도 필요한 거지. 꼭, 꼭, 꼭 필요한 거지.
주민이 제기하는 민원을 해결하는 구의회 표를 주셨는데 어떤 이유로 주셨을까요?
사실 조례를 제정하거나 구청의 뭐 행정 감시, 주민의 정치 참여 이런 것들은 조금 주민들한테는 낯설고 좀 어려운 일들인 것 같고, 그나마 주민들이 생활하면서 불편한 것들을 민원을 제기했을 때 그런 것들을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그런 의견을 듣고 반영을 하는.
자, 주민마이크 어떠셨어요? 지금 하고는 있는데 지역 반응들은?
대체적으로 좀 냉랭한 분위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정치 관련된 게 이제 내용을 살펴보기도 전에 이미 약간 정치라는 단어만 들어도 주민분들의 조금 반감이 굉장히 심하고 좀 거부감을 많이 표시하는 걸 보고 아, 이게 현실이구나라는 좀 생각이 많이 들었었어요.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이 오류역을 좀 돌아다니긴 했는데 많은 분들의 반응이 그렇게 썩 좋아하시는 분위기가 아니라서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직접 주민들을 와서 붙이라니까 안 붙이니까 저희가 가서 붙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맛있는 냄새나.
얘기야.